우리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하고 인사 나눕니다. <clears throat> 예, 저녁 찬양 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사울이 다윗에게 사과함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같이 상고하겠습니다. 이 말씀 앞에를 쭉 보면 다윗은 도망 다니다가 엔게디 굴 속에서 사울을 한번 살려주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어, 나발의 집을 해하려 하다가 이 다윗이 정신을 차리고서 다시 하나님 앞에 믿음을 쓰게 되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또 다윗을 십 사람들이 배신을 하여 그 사람들이 사울에게 고발하였고, 결국 사울이 자기를 살려준 다윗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다시 삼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다윗이 있는 이 광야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울과 그의 군사들이 진을 치고 있을 때에 다윗과 아비새가 밤중에 사울의 진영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사울 진영 안에 있던 지키던 모든 군사들, 군대 장관인 아브넬, 그리고 사울 왕까지도 다 잠을 자고 있었고, 다윗이 들어가서 머리맡에 있는 창과 물병을 가지고 나오는데도 눈치를 채지 못할 정도로 깊은 잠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또 한 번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아비새가 사울을 찔러서 땅에 꽂아버리겠습니다 하고서 죽이겠다라고 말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종을 우리의 손으로 할 수 없다 하면서 이 사울을 살려주고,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 먼저는 아브넬을 책망하는 내용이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이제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꼭대기에서 외칩니다.
사울의 머리맡에 있던 창과 물병을 가지고 나와서 이제 외치기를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라 하면서 아브넬을 책망하기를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에 너 같은 자가 없지 않느냐, 그런데 너의 주 왕을 너는 보호하지 아니하여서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일 만한 상황을 만들었다라고 아브넬을 책망합니다. 그리고선 말하기를 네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다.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면서 창과 물병을 막 흔들면서 멀리서 군대 장관인 이 아브넬을 책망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브넬로서는 참으로 수치스럽고 아주 부끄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사울의 군대 사령관인 이 아브넬은 사울의 군대 사령관으로서 지위가 높았고 사울 다음으로 권력이 있었고 사울에게 신임을 받고 이스라엘 나라에서 인정을 받는 권력자였습니다. 그가 당당하게 삼천 명의 군인을 끌고 사울 왕을 지키고 다윗을 잡기 위해 나왔는데 결국에는 자기가 잠들어 있는 사이에 왕이 죽을 뻔한 그런 수치를 도망자인 다윗에게 당할 뻔하였습니다. 그래서 군대 장관 이 아브넬은 큰 수치를 겪었고 그를 책망한 것이 결국에는 사울 왕에게도 큰 수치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수치를 당하게 되었던 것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다윗이 왔다 간 것을 알지 못했고 결국에는 다윗에게 또 한 번 지게 되었고 큰 수모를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다고 이십육 장 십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잠들게 하셨다라는 것은 육체적으로만 잠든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이들이 깊이 잠이 들었기 때문에 그 원수들이 왔다 가는 것도 알 수가 없고 자기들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고 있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한 채 소경과 같이 멸망의 길로 들어서고 있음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영적으로 우리가 잠이 들면 죽을 길을 살 길처럼 착각을 하고 걸어가게 되고 옳지 않은 길을 옳은 길로 여기고 우리가 걸어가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꼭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잠들어 있으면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생각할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심령이 잠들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없고 믿음의 눈이 감겨 있기 때문에 육의 눈으로만 보다가 판단하고 넘어져서 실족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이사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 구백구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아멘. 이 선지자와 선견자는 이스라엘 나라를 영적으로 인도하는 주의 종들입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이들에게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셔서 그들의 눈이 감겼고 결국엔 그들의 지혜를 닫으셔서 덮으셔서 이 본인들도 올바른 길을 가지 못하고 나라를 바르게 인도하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우리가 영적으로 잠이 들어 있으면 우리가 잘못된 길을 옳은 길로 착각을 하고 바르지 못하게 가기 때문에 결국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 같고 소경이 낭떠러지로 걸어가도 그 길이 어떤 길인지를 알지 못하고 가는 것처럼 우리 앞이 막혀 있고 죽을 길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깨닫고서 항상 믿음으로 깨어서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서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수치를 당할 일이라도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영광스러운 길이 되게 해주시고 죽을 길이라도 살 길이 되게 해주시고 지는 것 같아도 이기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때 그 길이 멸망의 길과 같고 저주스러운 길과 같았지만 주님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사명의 길을 바로 가실 때에 결국엔 그 길이 영광의 길이 되어서 모든 택한 자의 구원을 이루는 생명의 사역이 이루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것을 깨닫고서 항상 신앙의 잠에서 깨어나시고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셔서 항상 깨어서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에는 이제 다윗이 사울에게 자기를 변호하는 그런 내용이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을 보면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듣고 내 아들 다윗아 라고 하면서 이것이 너의 음성이냐 라고 외칩니다. 그리고서는 다윗이 말하기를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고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그러면서 또 말하기를 십구 절에 만일 왕을 충동시킨 자가 여호와이시면 하나님이 나를 제물로 받기를 원하셔서 죽으라고 여호와께서 하신 줄로 압니다. 하지만 이 일은 여호와께서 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당신 왕을 혹 충동하였으면 그들이 나를 여호와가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고 나를 쫓아내어 이 땅 여호와의 기업을 얻지 못하도록 나를 모함 중상모략하는 것이니까 그들에게 저주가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선 이십 절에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시고 메추라기와 같은 자, 벼룩과 같은 자를 이제는 그만 쫓으시고 선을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다윗이 간절히 사울왕에게 요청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이 사울은 이미 엔게디 굴 속에서 그가 다윗의 은혜를 받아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또다시 삼천 명을 데리고 이 사울을, 이 다윗을 잡으려고 또 쫓아와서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가 끝까지 다윗을 죽이려 한 이유는 첫째로는 사울에게 누군가 보고하고 격동시킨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사울이 격동을 받아서 그의 마음이 흐트러지고 치우쳐서 결국엔 다윗을 또 죽이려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은혜를 끼치는 자들도 있지만 우리를 격동하게 하고 우리에게 혈기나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나 일들도 일어난다라는 것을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에 내가 말씀 위에 바로 서 있고 깨어만 있으면 상황과 환경에는 상관없이 사람들이 뭐라 하든지 그거와는 상관없이 내 마음은 말씀을 향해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주의 뜻을 이루어드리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깨어있지 못하면 혹 칭찬하는 자를 통해서는 교만해지고 나를 격동하는 자를 통해서는 마음의 혈기가 나고 치우쳐서 격동되어서 사울처럼 옳지 못한 길로 나아가다가 결국엔 망할 수밖에 없음을 오늘 우리는 꼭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즉, 내가 바로 설 수 있는 조건은 남이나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깨어있느냐 깨어있지 못하느냐, 내가 말씀에 바로 서 있느냐 바로 서 있지 못하느냐, 그것이 우리에겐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저 사람 때문에, 저 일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 하면서 다른 것을 탓하고 남을 탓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어도 내가 여호와만 의지하면 해를 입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환경에 있어도 내 마음이 교만해지고 게을러지면 아무리 은혜를 많이 주셨어도 그 가운데 목이 곧아져서 결국에는 말씀을 떠나고 진리를 떠나 살다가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꼭 알고서 항상 믿음으로 깨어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항상 복음으로 생명을 살리실 때마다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칭송하고 찬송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예수님을 시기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칭찬하는 사람들도 예수님에게는 독과 같았습니다. 마음이 교만해지고 결국엔 사명을 놓고 사람들의 위에 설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서도 떠났고 대적하는 자에게서도 떠나면서 항상 하나님의 뜻만 붙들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나아갔기 때문에 자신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사명을 바르게 감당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도 이와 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환경이 안 좋아서 내가 믿음을 못 쓰는 게 아니라 내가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쓰지 못한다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환경은 상관없고 사람들도 상관없고 내가 말씀만 바로 붙들면, 그 말씀만 따라가면 누가 뭐라 하든지 간에 세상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는 진리의 길을 바르게 걸어갈 수 있고 하나님의 생명의 길을 걸어가면서 날마다 생명의 역사로 충만한 우리 신승교회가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항상 깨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고 말씀 중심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누구 때문에, 무슨 일 때문에, 돈 때문에, 직장 때문에, 학교 때문에, 가족 때문에, 그 때문에가 아니라 내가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다 라는 것을 깨닫고서 항상 자기 자신을 회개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깨어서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는 이유는 엔게디에서 뉘우친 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었기 때문에 또 다시 다윗을 죽이러 왔습니다. 그가 엔게디 굴 속에서 살아나고 다윗이 자기 옷자락만 자른 것을 보고 울면서 회개하고 다윗에게 사과하고 내가 미안하다, 너가 정말 이, 이 나라의 왕이 될 자다 하면서 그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울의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심령이 바로 서기 위한 회개가 아니라 잠시 감정에 치우쳐서 한 회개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또 악한 길로 그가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회개할 때에 혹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특히 수련회나 이런 집회들을 보면 우리 청소년이나 청년들, 젊은 사람들을 볼 때에 많이 울면서 회개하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질 때도 많지만 또 반대로 감정에 치우쳐서 회개할 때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런 회개는 은혜를 받은 것 같지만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다시 옛 구습의 구습들이 살아나고 옛사람의 모습들이 살아나서 결국에는 은혜를 받은 것 같은데 변화된 것이 없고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없는 그런 모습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심령이 바로 서는 진정한 회개는 내 말이 변합니다. 내 생각도 변합니다. 내 행동도 변합니다. 내 삶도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 많이 하면서 말씀을 많이 한다 하면서 믿음이 있다 하면서도 말과 행동과 생각과 삶이 변하지 않는 것은 내가 정말 은혜를 받은 것인가? 내가 정말 바로 회개한 것인가? 자신을 돌아보면서 철저하게 다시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받은 자는 그 말 속에 사랑이 나오고 온유함이 나올 수밖에 없고 희생하고 헌신할 수밖에 없고, 은혜 받은 자는 손해를 보더라도 한 심령을 살리기 위해서 말씀만 붙들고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진정한 회개가 터지는 우리 신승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회개가 막 터져서 심령들이 변화되고 심령들이 바로 서고 삶이 변하고 말과 행동도 변하고 우리의 생각도 변하고 가치관도 변하고 모든 것이 변해서 우리의 모든 중심이 예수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우리 신승교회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이 교회가 바로 서게 되고 우리 심령이 바로 서서 하나님 쓰실 만한 귀한 종들로 하나님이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이 또 죽이려 했던 이유는 사울은 왕의 명예와 권세를 유지하려는 욕심이 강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가 다윗을 죽이려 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처럼 모든 사람이 욕심에 끌려 미혹되기 때문에 잘못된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 속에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 우리는 깨달을 수 없고 멸망의 길로 걸어가다가 결국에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속에 있는 욕심들을 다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욕, 무욕, 정욕, 또 자랑하는 것들, 또 내가 더 인정받고자 하는 것들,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 내가 높아지고자 하는 것들, 내가 더 잘했다 하는 것들, 이 모든 욕심들을 버려야지만 하나님 앞에 바로 쓰임 받을 수 있음을 깨닫고 항상 겸손하게 자신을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 절 말씀에는 결국 이 다윗은 또 자기를 낮춥니다. 말하기를 메추라기와 같이 벼룩과 같은 자를 수색하러 나오셨습니다. 나는 메추라기와 같고 벼룩과 같이 하찮은 자입니다. 저 같은 자를 찾아다닐 필요가 없고 죽일 필요가 없습니다 하면서 자기를 낮추고 사울을 높이면서 끝까지 선으로 악을 이기는 다윗의 믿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선으로 악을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악을 악으로 갚으려 하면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시면서 주의 말씀을 따라가고 이루어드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에는 사울이 사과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쭉 보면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않겠다. 내가 잘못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다 왕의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이 창을 가져가시옵소서. 그리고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오늘 여호와께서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왕의 생명을 귀히 여긴 것처럼 여호와께서도 내 생명을 귀하게 여길 줄로 믿습니다.
그때 사울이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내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면서 자기의 길로 각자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실 하나님이란 것을 깨달았습니다. 왕은 <clears throat> 하나님이 세우셨고 그 왕을 죽이고 살리는 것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나는 공의와 신실만 지키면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을 믿어서 그는 믿음으로 행하였고 결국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 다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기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의만 이루어드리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바로 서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갚지 않아, 갚아야 될 그 일들도 하나님이 갚아주시면서 우리가 행한 대로 모든 것을 갚으시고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불리한 환경에 처했어도 사람들이 떠나고 죽을 환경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지켜서 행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축복한 것처럼 원수가 일어나 우리를 축복하게 만들고 원수들이 우리를 돕게 하고 원수들이 우리 앞에 굴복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것을 믿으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서 믿음만 쓰시고 말씀만 따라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통성으로